일단은 아무래도 강팀이라고 생각되는 T1을 상대로 개막전에 이겨서 기분 좋은 시작을 한 것 같고 나머지 경기도 꼭 이겨서 장로팀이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처음 데뷔전을 하게 되었는데 첫 상대가 센 팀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많이 걱정도 많이 됐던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좋은 결과 나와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좀 LCK 경기장에 오랜만에 왔고 여기서 또 승리한 다음에 인터뷰하게 돼서 그거 자체도 굉장히 기쁜 것 같고 그리고 경기에 약간 긴장감이 확실히 크다고 생각해가지고 약간 그런 데서 좀 짜릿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풀세트가 나온 거는 아무래도 그냥 팀들끼리 체급차가 약간 지금 만났던 팀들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, 그리고 피어리스라는 방식이 처음 도입되면서 조금 밴 픽이 예전보다 조금 복잡해져가지고 그런 거에서 조금 네, 그 팀들 간의 좀 격차 그렇게 크지 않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
일단 첫 데뷔전에 이렇게 승리할 수 있어서 기분 좋았고요. CL에서는 한 번 실수해도 기회가 다시 있는 것 같은데 여기 LCK에서는 실수 한 번 하면 그게 엄청 크게 굴러가는 게 느껴져서 더 신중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여전히 피어리스는 복잡하고 챔프포 요즘 메타에 따라서 다 생각도 해야 되고 그냥 피어리스 여전히 복잡한 것 같아요.
저 역시도 피어리스가 조금 굉장히 좀 복잡하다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팀들마다 해석이 다르고 약간 어떤 챔피언이 나올지 조금 생각 아무래도 지금 팀이 나누어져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스크림도 다른 팀 같은 경우에도 약간 좀 상대편이랑은 웬만하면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약간 동부랑 서부랑 좀 밴 픽이 조금 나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아무래도 피어리스 되면 앞 경기에서 좀 챔피언이 빠지고 그래서 약간 티어 정리도 다시 되고 그래서 좀 굉장히 복잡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3경기면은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약간 나오는 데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좀 복잡한 것 같고 5경기까지 가면은 훨씬 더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는 사실 뭐 그렇게 길게 보고 생각해 본 적은 없고 그냥 앞에 있는 경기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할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게 길게까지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사실 그 만나서 인사 정도밖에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따로 뭐 말을 나눈 건 없었고, 아무래도 근데 T1이라는 팀을 만났고 강팀이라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냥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잘 준비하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루시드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리고 좀 공격적으로 게임하고 확실히 그 빛나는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앞으로도 잘 해 나갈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근데 사실 요즘 top이 라인 싸움이 너무 많이 나와서 라인전 해볼 겨를도 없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인 틀로 보면은 게임에 대한 이해도나 그런 부분은 높으신 것 같아서 고평가하고 있습니다.
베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베테랑이고 그 DK의 원래 그 우승했을 때 주역인 선수이기도 하면서 아무래도 팀을 좀 베테랑 선수답게 기둥으로 약간 잘 잡아주고 약간 그런 쪽에서 그리고 오더나 콜이나 이런 것도 매우 훌륭하고 훌륭한 선수이고 중심을 잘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경기 보러 와주신 팬분들이랑 온라인으로도 응원해주신 팬분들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승리로 보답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고 앞으로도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잘 성장해서 팀한테 좋은 성과 내주고 싶습니다.
저는 일단 오늘 경기에서 뭐 중심을 잘 잡아준 베테랑 선수들이나 그리고 번뜩이는 플레이를 보여준 신인 선수들이 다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고, 오늘 경기 강팀을 일단 잡게 돼서 기쁘고 오늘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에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